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주역공부 해봅시다. 오늘은 공자께서 이 계상을 보고 전체적으로 말씀하신 대상사를 공부할 차례죠. 그동안은 그 문왕께서 그 집필하신 계사를 또 그 계사를 또 세세하게 설명한 단사, 공자께서 설명한 단사를 공부를 했죠. 이게 중지곤이죠. 거듭될 중자 써가지고 오늘은 이걸 전체적으로 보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덕목으로 삼고 살아야 할 그 말이죠. 이 대상사는. 그래서 상활, 이 코끼리 상자죠. 코끼리 상. 코끼리가 크잖아요. 그래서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한다. 이렇게도 생각해도 되겠죠. 지세, 땅지죠. 땅지고 이게 형세세잖아요. 형세세 곤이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세상 만사의 모든 그 음기운을 이야기한 것이 곤이다. 이렇게 이게 인문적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 어머니를 비교를 하면 곤이 어머니고, 이 지세라는 것은 이제 어머니가 애를 하나 낳아가지고 그걸 기른 양육하는데, 그 애가 커가면서 아프기도 하고 또 기쁘기도 하고 또 슬프기도 하고 세상 만사의 모든 것을 아우르는 것이 어머니다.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가 가시겠죠. 그 지세를 이야기하는 것은. 그러면서 군자 이하야 쓰이자죠. 쓰이. 후덕으로 두꺼루죠. 두덕으로 덕덕 후덕으로 재물을 하나이라 그랬어요. 실을 제자. 물건을 실다. 덕을 실다. 이 물은 만물을 이야기하는 거죠. 사람 포함해갖고 천라만상에 다 있는 거. 그래서 이제 군자는 이 지세로 이 곤을, 예? 곤으로서 덕을 두텁게 쌓고 또 실어라. 이 만상의 모든 것을 실어서 덕으로 승화시켜라. 그래서 이것을 이제 계상으로 설명하면, 도표로 설명하면 우리가 이걸 배웠죠. 사덕을. 이렇게. 그래서 여기가 동쪽이었고 이 개상을 항상 외우고 있어야 해요. 이거 남쪽, 북쪽. 그래서 이게 원, 형, 이게 이제 성인이 깨달은 게 원형이정 아닙니까? 성인이 깨달은 거죠, 이게. 그래 인간이 알 수 있게 이렇게 어지린자, 이 사덕이 이 덕이죠. 후덕, 두터운, 이게 우주 산상에 있는 것을 전부 두텁게 덕으로 쌓았다는 얘기 아닙니까? 그래서 인예죠. 인예. 이게 오룰이 여기가 지지죠. 이렇게 이제 사덕을 온 세상의 모든 것을 이게 덕으로 쌓았다. 덕을 실었다. 그 쉽게 이야기 설명하면 그 옛날에 아니지 뭐 60년대만 해도 그 시골에 그 달구지로 소가 이제 그 구루마 끌고 가잖아요. 이제 그러면 이제 오일장이 쓰죠. 오일장에 가는데 동네에 있는 모든 만물, 그러니까 그 쌀이니 뭐 잡곡이니 뭐시고 다 싣고 거기 또 사람까지 타잖아요. 타고 시장을 가죠. 그래서 그걸 이렇게 실제물로 보고 그 이제 인간적인 도덕적인 것은 이 덕으로 보면 이해가 가실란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공자께서 이 우리가 살면서 덕목으로 삼아야 할 이 대상사를 이렇게 지세공이다. 이 어머니는 모든 것을 아우리잖아요. 이렇게 슬픔과 기쁨과 흉과 기를 모든 걸 아우리죠. 이게 음의 세계라는 얘기니까. 그리고 군자는 이로써 덕을 두텁게 싸서 실어라. 한마디로 이 원형 이정을 자각해가지고 사덕으로 삼아라. 자, 오늘도 그 중지 공괘의 이 상사, 대상사를 공부를 해봤습니다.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